포즈도 이쁜 거 취해주시고 아까 했던 귀여운 거 한번 보여주시고.
이 정도 선이면은 지금 일단 계속 찍어보자. 그냥 계속 한번 찍어보자. 뭐 원하는 포즈 있으시면 제가 마지막 하트. 아, 덥다. 네? 섹시. 아, 이거 섹시야. 뭐 그냥 이렇게 서 있으면 섹시하죠.
자, 저희가 주어지신 시간이 다 돼서 다 많이 찍으셨나요? 아유.
아이, 얼마나 더 찍어야지. 많이 찍는다.
앞으로도 지금 할 게 많아서 잠시 이제는 핸드폰을 좀 내려주시고.